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에 대한 불필요한 개태클로 또다시 그의 인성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있었던 경기죠. 이번 라운드 프리미어리그 최대 빅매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 간의 맨체스터 더비 경기가 있었는데요. 물론 더비 경기라고는 해도 냉정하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맨체스터 시티 간의 전력차가 꽤 난다는 사실은 분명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솔샤르 감독의 감독 자리가 위태롭고 팀 분위기 또한 좋지 못하다고 해도 지난 라운드 결과만 보면 맨체스터 시티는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영 대 이로 패배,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토트넘 핫스퍼를 상대로 삼 대 영으로 그야말로 완벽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에 무조건 맨체스터 시티가 이긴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승부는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인 올드 트래포드에서 펼쳐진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시티가 볼 점유율 면에서도 칠 대 삼, 슈팅 숫자도 세 배 이상 차이가 날 만큼 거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갖고 노는 듯한 핵 관광쇼를 보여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다비드 데헤아가 계속해서 미친 선방을 보여주긴 했지만 호날두 선수의 발리 슈팅 한 번을 제외하고는 구십 분 내내 두드려 맞기만 하다가 그대로 경기를 마쳤는데요. 사실 오늘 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력은 확실히 맨체스터 시티에게 비빌 수 없다는 벽을 느낀 경기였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인성에서도 패배를 당하는 불명예스러운 오점을 남겼습니다. 바로 후반전 막바지에 접어든 시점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는 볼을 드리블하는 과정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태클에 걸리는 반칙을 당했고 그라운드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쓰러져 있는 데브라이너를 향해 태클을 날렸는데요. 사실 언뜻 보기에는 인플레이 상황에서 연속적으로 발생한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시 보기를 돌려보면 돌려볼수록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가 쓰러진 시점과 호날두 선수가 태클을 시도한 시점에 시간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아무리 돌려보고 돌려봐도 호날두 선수가 태클을 시도했을 땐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가 이미 쓰러져 있는 시점이었고, 말 그대로 쓰러져 있는 데브라이너를 향해 호날두 선수가 태클하는 척하면서 그냥 발길질을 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호날두 선수의 이 같은 행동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버풀에게 오 대 영으로 떡실신당한 경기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신을 우상이라고 말했었던 자신보다 열여섯 살 어린 유망주 커티스 존스에게 무차별적인 발길질로 논란이 됐었는데, 문제는 이러한 일이 발생한 지 겨우 이 주도 되지 않아 호날두 선수는 또다시 비슷한 행동을 취했고 보는 사람의 눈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재밌는 것은 호날두 선수의 이 두 행동이 모두 레드카드를 불러일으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도 오 대 영으로 관광을 당했고 이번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도 스코어만 이 대 영이지 거의 핵관광을 당했기 때문에 호날두 선수의 이런 행동은 그냥 게임에서 져서 성질내는 거라고 볼 수 있고, 게임에서 져서 성질낸다. 좋게 말하면 승부욕이 좋아서 뭐 지는 그에 분해서 화를 내는 거라고 포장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나쁘게 말하면 그냥 게임 졌다고 행패 부리는, 그것도 수만 관중과 수억 명의 프리미어리그 시청자들이 보는 앞에서 저런 행동을 했다는 건 과연 이 선수가 월드 클래스라고 불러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추악한 모습이었습니다. 축구 팬들은 호날두 선수의 이번 논란이 된 개태클에 대해서 어떤 반응들을 보였을까요? 저놈 리버풀이랑 할 때도 똑같았어.
전형적인 호날두야. 그는 게임에 지고 있을 때마다 화를 낸다. 퇴장당하지 않은 것은 행운이다. 이게 호날두가 역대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없는 이유야. 호날두는 이게 습관이 되어가고 있어. 등등. 역시 많은 팬들이 호날두 선수의 행동을 비난했고 퇴장을 받지 않은 것에 대해 의아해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호날두 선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선수들을 독려하고 동기부여 심어주고 이런 모습들은 정말 베테랑답고 프로답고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주체를 못하는 것인지, 정말 월드 클래스 선수로서 이런 논란은 본인에게도 손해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